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눈과 귀를 설레게 할 아이링이 오늘 또 돌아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문화생활편 14강이에요. 친구에게 문자 보내. 자, 이게 왜 문화생활일까요? 여러분들 집에 다 누워가지고 친구들과 카카오톡 많이 하시죠? 자, 이것도 하나의 문화생활이겠죠. 네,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이렇게 문자 보내라는 내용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 여러분들 오늘도 집중하시고 따라와 주세요. 네. 자, 일단 여러분들 발송하다 할 때의 발자가 와 있죠. 자, 이발소 할 때의 발자도 됩니다. 얘는 중국어로요, 发라고 읽는데요. 자, 여러분들 发 하시면은요, 발송하다 뭐예요? 보내다, 방출하다 요런 느낌이 강하겠죠. 자, 发, 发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发. 네, 잘하셨어요. 머릿속에 넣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요, 얘는 뭐예요? 문자죠. 자, 문자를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들. 자, 요거 볼게요. 短信이라고 읽는데요. 자, 여러분들 短 하시면은요, 우리 자기소개편에 나와 있는데요. 엄지손가락은 短短해. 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자, 短短해 뭐예요? 엄지손가락 짧죠? 자, 짧다를 短이라고 해줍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短 짧다라는 뜻인데요. 그럼 짧은 뭐예요? 편지할 때의 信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짧은 편지 뭐예요? 문자라는 뜻이 되겠죠. 자, 문자 뭐라고요? 短信. 네, 再来短信. 네, 잘 하셨습니다. 자, 짧은 문자 해가지고요. 문자가 됐습니다. 자, 그럼 넘어가 볼게요. 그럼 여러분들 아까 우리 发发에 이제 뒤에 붙었습니다. 실수로 이 장면을 먼저 넘겨버렸는데요. 네, 한번 해볼게요. 发短信 뭐예요? 발송하다, 발송하다, 보내다, 短信. 자, 문자를요. 자, 얘는요. 여러분들 한번 추측해 볼게요. 발음으로. 읽어볼게요. 이메일. 자, 이메일. 이거 뭐예요? 이메일이겠죠? 발음 되게 비슷하죠? 여러분들 얘들은요, 뜻이 있는 한자들이 아니라 발음에 그냥 껴 맞춰놓은 한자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버리시고요. 기억하지 마시고 발음만 기억할게요. 이메일. 자, 일성사성이에요. 자, 이메일. 네, 잘하셨습니다. 发短信, 发 이메일. 네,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 누가 요즘 세상에 문자를 보냅니까? 네, 누가 메일로 막 그렇게 뭐 데이트를 해요? 안 그러죠?
자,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팁으로 여러분들에게 카카오톡에 해당하는 애를 네, 알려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카카오톡, 중국에서는 카카오톡이 있기는 하지만 잘 쓰지 않습니다. 중국에서 이제 카카오톡에 해당하는 애가 웨이신이라는 애예요. 자, 읽어볼게요. 다시 웨이신. 자, 얘는 중국인들이 많이 사용하는 SNS예요. 그래서 요거 웨이신 알아? 하시면은요. 어, 너 어떻게 알아? 중국에 대해서 많이 아는 애구나 라고 해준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카카오톡을 보내다 하면 어떻게 해요? 发微信. 네, 여러분들 이거 궁금하시면은요. 그 플레이 그 마켓에 여러분들이 위챗이라고 검색해 보세요. 그럼 요게 뜨거든요. 위챗에 해당하는 애 웨이신까지 팁으로 공부했습니다. 자, 发微信,发短信,发 이메일 여기까지 했네요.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 이런 상황에 쓸 수 있죠. 나 지금 바빠. 문자로 하자. 문자 보낼게. 그럴 때 여러분들 어떻게 하나요? 我给你发短信. 나 지금 바쁘니까 문자 보낼게. 자, 문자 보낼게 라는 뜻이겠죠. 저번 시간에 했었습니다. 给 뭐예요? 에게 뭐뭐 하다 였죠. 그럼 我给你 하시면은요. 내가 너에게 뭐예요? 发短信 문자를 보내 라는 뜻이겠죠. 그럼 내가 엄마에게 문자를 보내 할 때는요. 我给妈妈 여기가 妈妈로 바뀌겠죠. 发短信. 나는 친구에게 문자를 보내. 我给朋友发短信. 여러분 朋友 안 재우게 朋友 친구입니다. 자, 我给 뭐뭐 发短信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 한번 요 문장 다시 한번 볼게요. 给朋友发短信. 네, 친구에게 문자를 보내다. 자, 여기서 给는요, 주다라는 뜻이죠. 我给你 하면 내가 너에게 주는 거예요. 문자 보내는 행위를. 그래서 내가 너에게 문자를 보내가 되고요. 여기서는 뭘로 쓰였겠어요? 친구에게로 쓰였겠죠. 에게, 주다가 아닌 에게로 쓰였다. 给朋友发短信. 네, 잘하셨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 친구에게 카톡, 중국에서의 카톡을 보내 微信이겠죠. 给朋友发微信이라고 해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给는 뭐라고요? 원래는 주다라는 뜻인데 이때는 어떻게 쓰인다? 뭐뭐에게로 쓰인다. 아셨나요? 네, 잘 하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미션 드릴게요. 쉬워요. 여러분들이 인터넷에, 자, 플레이마켓에 여러분들이 이제 위챗 검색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웨이신이라고 뜰 거예요. 여러분들 웨이신 깔아주시고요. 중국 정보들을 많이 얻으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치파 입고 돌아오겠습니다.
짠! 네, 아이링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도 복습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给我发 이메일. 자, 여러분들, 给我 저번 시간이랑 똑같죠. 자, 나에게发 이메일 뭐예요? 이메일 보내주세요 라는 내용이었죠. 자, 给我发 이메일. 네, 여러분들. 자, 이메일은 제가 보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메일 주소 제 거 궁금하신 분들은요, 영어의 여신, 뭐 자유 게시판 같은 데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메일 알려드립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 메일로 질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